이 문구가 대부분의 부동산을 분양하는 시행사들이 넣는 문구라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려고 하는 겁니다. 갑의 귀책 사유와 관계없는 천재지변 행정명령 등 불가항력적 사유라고 해가지고 마치 행정명령이 있으면 불가항력적 사유가 발생했기 때문에 입주 지연을 정당화시킬 수 있다, 이렇게 많이 주장하거든요. 그런 행정명령들이 있으니까 불가항력적 사유가 발생한 거고 공사가 늦어져서 입주 지연에 책임이 없다, 이렇게 주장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. 근데 안 됩니다. 행정명령은요, 불가항력적 사유가 아니에요. 불가항력적 사유는 전쟁이 여기서 벌어지거나 지진이 벌어지거나 여기 해일이 오거나 이 정도가 돼야 돼요. 행정명령이 있다는 거는 땅을 파봤더니 이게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했다는 거는 그럴 수도 있다는 거를 시행사가 다 안고 가야 되는 겁니다. 왜냐하면 개발하다 보면 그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만약 오피스텔이나 뭐 상가, 뭐 기타 이제 수익성 부동산 같은 거 분양받으신 분들이 입주 지연의 통보를 시행사로부터 받았다고 한다면 그거는 빨리 전문 변호사 만나가지고 도움 받으시면 해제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.